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5분 묵상 시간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오전 10시에 이제 상담사 시험을 보고요. 합격을 하고 또 전도를 다녀오고 교육받고 주보 만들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정신이 없는 그 사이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의지하며 오늘 5분 묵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2024년 5월 25일 은행저축 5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아모스 9장 11절에서 15절의 말씀 중 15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이 에돔에 남아있는 자와 내 이름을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밭는 자가 씨 뿌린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우리 영육간에 강건함이 있기를, 양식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둠이 짙어질수록 밤하늘의 별은 더욱 선명하게 보인다는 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어둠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신구약 성경에 끊임없이 흐르고 있는 사상, 그것은 심판하시나 구원하신다, 징계하시나 회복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본심을 말씀하고 있는 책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도 알아야 합니다. 부모의 마음과 같죠. 부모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부모는 그 자식을 징계하는 것이 아니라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향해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날이 되면 다시 일으키고 벌어진 틈을 막으며 다시 세워 옛적 다윗과 솔로몬 때와 같이 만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하시는 말씀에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라고 다시 한번 분명하게 이행하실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리 참혹해 보이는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과의 회복과 은혜를 기대해야 합니다. 소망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상실된 것처럼 보일 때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그분의 약속은 신실합니다. 그분의 약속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반드시 말씀대로 행하여 주십니다. 마태복음 24장 25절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원하시는 것을, 정말 우리가 행복해지신 것을 전적으로 원하시는 사랑과 인자와 긍휼이 풍성하신 은혜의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황폐한 저 이스라엘을 향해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고 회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용기를 내어 주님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회복시켜 주십니다. 용기 내어 주님께 다시 한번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다시 용기 내어 주께로 돌아가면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이 정말 회복되고 치료되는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무시하지 않으며 뽑히지 않는다는 믿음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기도 드리겠습니다. 다시 믿음으로 돌아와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로 돌아오면 됩니다. 주께로 돌아오면 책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녀를 기다리는 부모의 마음으로 주님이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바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돌아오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주님께로 돌아오는 영혼들마다 풍성한 은혜와 사랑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시부지 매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시부지를 이제 속히 매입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사택이 이정되게 도와주시며 우리 이성남 정진희 부교님 가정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진희 부교님께서 정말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 축복하셔서 한 해 동안 사고 없게 도와주시고 믿음 안에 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형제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 가족이 화목하고 건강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리, 자영이, 태겸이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믿음의 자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의 보혈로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선포할 때 악한 마귀 떠나가고 모든 것이 치료받고 정말 회복되는 역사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에 오노니 우리를 속이고 넘어지게 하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잡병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질병을 가져오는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나쁜 생각을 가져오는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사탄은 떠나갈지어다. 저주받은 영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성도들과 오늘 이 함께 이와 같이 예배하는 모든 심령들과 가정들 위해 그 권속들 위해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이 있게 도와주시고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을 마무리하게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리며 내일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